자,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자, 원래는 주말에 귀칼 보고 이제 평일에 지금 치지직에서 같이 보기 하고 있잖아요. 이벤트 9월 4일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유, 폭스님 hi. 원래 그러려고 했는데 제가 스케줄상도 그러고 주말에 갔는데 제가 그냥 동네 영화관 가려고 했어요. 저희 동네에, 저희 군에 영화관이 딸랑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 영화관이 그 관이 두 개밖에 없어요. 1관, 2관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요, 왔습니다. 그래서 1관, 2관밖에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영화 상영수가 적어요. 최신 영화를 하는 대신에. 그래가지고 보는데 오후 4시, 오후 7시 거밖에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주말에 갔는데 주말 이틀 내내 만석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 못 봤습니다. 이게 세상에 이런 시골. 근데 또 오늘 평일에 가니까 자리가 많이 있더라고요. 아, 나 그래서 나도 4DX 3D 이렇게 보고 싶었는데 저희 동네는 참고로 이제 영화관이 작아요. 저희 디스코드 방 본 사람도 알겠지만 저희 영화관 구조가 그러시나? 영화관 구조가 이제 뭐야 펜을 어떻게 바꾸니? 영화 구조가 <clears throat> 그림 잘 못 그리니까 양해 좀. 근데 이거 두껍게 어떻게 하니? 이렇게 하면 커지나? 안 커지는데? 아니 <laughs> 잘 안 쓰는 거 티내네. 아무튼 이렇게 입구가 있으면 보이시죠? 이제 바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여기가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가 쓰레기 버리는 곳, 여기가 쓰레기. 아무튼 대충 알아들으세요. 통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입구가 있어가지고 여기가 2관, 이렇게 좀 관도 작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있어가지고 여기가 입구고 여기가 1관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주 구조가 이래요. 여기 막 계단이 있어가지고 여기 위로 진입 가능하고 여기 정문 있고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서 팝콘 팔아요. 매점이에요. 매점. 여기가 매점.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무튼 관이 이렇게 하나 두 개밖에 없으니까 상영 이게 아무래도 다양하게 상영하기 힘들단 말이야. 그래서 둘 다 일반 상영관이에요. 제가 그 말 하려고 한 건데, 그래가지고 결론적으로는 여기가 아무래도 시설이 이렇게 다 갖춰지기가 좀 힘들다 보니까 여기 2D나 이거 3D나 4DX가 안 돼요. <laughs> 안 돼. 이게 둘 다 안 돼. <laughs> 안 돼. 시골 동네라서. 그래서 맞아요. 저도 그래서 2D로밖에 못 봤습니다. 근데 3D로 봤으면 진짜 재밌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 떨어지는 입체감이 장난 아니더만, 2D인데도. 아, 그니까 나도 차라리 제가 여기 영화관이 걸어서 20분이에요. 걸어서 20분. 걸어서 20분이거든요? 지금 제 집에서. 근데 이제 그런 아이맥스나 4DX 보려고 하면은 차로 30분? 30분은 좀 애반가? 차로 20분 정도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전남에 살잖아요. 다 지울게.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제가 이제 전남권에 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가 광주야. 자, 광주 있으면은 막 이렇게 위성도시들 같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중에 요쪽 동네에 있는 그거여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차 타고 20분을 나가야 돼. 이게 귀찮아가지고 운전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지방 사람들 특이해요. 이제 시내라고 부르는 흔히 사람들 많이 들어가 이제 쇼핑몰이나 이렇게 몰려있는 곳 있잖아요. 이런 시내를 가면은 막 차 댈 데가 별로 없어. 차 댈 데가 안 좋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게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나가기가 귀찮아. 운전해가지고 나가기가. 그럼 평일에 스크린 X요? 그럼 평일에는 영화 상영을 안 한단 말인가? 그런 건가요? 에반데? 진짜로? 스크린 X가 무슨 뜻이야? 아, 차차차차차차.
스크린 X라는 상영관이 있다고? 네. 원래 영화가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이 스크린에다 쏘는 게 아니라, 맞죠, 맞죠, 맞죠. 원래는 스크린에 이 뒤에서 떠르르르 빛을 쏴가지고 이렇게 화면이 딱 나오는 그런 건데, 이제 아, 그 양옆으로 넓게 스크린, 그러니까 스크린을 딱 그 스크린 한정된 공간에서만 이렇게 봐야 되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광역으로 이렇게 넓게 보는 그 이게 있다는 거지요. 인터넷에서 검색해 볼까? 차이를 쳐보자. 이렇게 일반 극장의 단일 스크린을 사용한 것과 달리 스크린 X는 확장된 시야로 몰입감을 제공한다. 그러니까 내가 말한 그런 대충 어런 그런 느낌이네요. 이 정도로 넓게 틀어줘? 진짜로? 이렇게? 아니, 앞에만 쏘는 게 아니라 좌우도 쏜다고요? 나 이런 영화 태어나서 가본 적이 없어요. 와, 요즘 영화가 많이 발전했다. 야, 지리겠는데? 야, 이건 좀 지리겠다.
비범한 평범함 한 글자로 나눠진 우리들의 미래.
와, 이렇게 틀어준다고? 진짜로? 아, 그러니까 까마귀 이렇게 까!
아무도 않아도 아운 비난 시간이 지나면 그 기억은 흐려져도 상처는 사라지지 않을 거야.
아! 이렇게 지나갈 거 아니야. 와, 지린다. 와, 지려.
세상은 변함없이 내 편인 적은 없었으니까. 믿음 그런 것 따위 바라지
그러니까 이제 아카자가 아닌가? 아니, 근데 이게 제가 좀 이제 내 후기를 조금 말을 하자면은 약간
다시 멈추지
뭐야 이거
서로가 다른 걸 미워하지 않는 세상. 아,
후기가 글씨 크게 되니 이거? 이제 후기 글씨 크게 안 되니 이거는?
생각하면서.
잠깐만.
글자 크기가 크게 안 돼요.
평범한 사람이란 거 누가 정의 내리는 걸까?
컨트롤 휠? 오케이, 컨트롤 휠. 안 돼. 이건 안 되나 보다. 이 메모장은. 아무튼 좀 후기를 말하자면 그렇습니다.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은 이제 처음에 나오잖아요. 시노부 서사부터 나오잖아요. 이제 시노부랑 상현의 이 도우마가 만나는 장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전투씬이 나오고 이러는데 처음에는 근데 아예 회상씬부터 나오긴 해. 그 전에부터. 근데 이제 봤는데 아 재밌어요. 재밌고 연출 되게 좋고 이렇긴 하거든요. 각자 이렇게 생활해가지고 만나는 거 장면. 근데 개인적으로 전투씬이 확실히 짧긴 하다. 원작에서도 짧긴 하지만 확실히 시노부랑 이렇게 도우마랑 싸우는 장면이 좀 짧고 약간 이게 모르는 사람들이 아 진해의 춤 오죠. 개오죠. 그냥 땅을 그냥 바다다다다다다 그냥 땅바닥 다 부수면서 당기는 거? 그 개멋있었습니다. 그거는 진짜로 진해의 춤 고트 진짜 개지렸습니다. 솔직히 아 처음부터 진해의 춤 갈겼으면 안 됐나? 왜 처음부터 그 필살기를 박아야지 필살기를 좀 안 박는지 그거는 좀 아쉬웠습니다. 처음부터 필살기 박아야지 상현인데 그거 오리지널이구나. 아니 개질이더라고. 내가 만화책으로 봤는데 이 만화책으로 본 지가 오래돼가지고요. 그래가지고 그 장면이 있었나? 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근데 지리더라고. 근데 그 개질이던데? 그리고 또 제가 진해 좋아하거든요. 라고 하면 좀 이상한가? 진해 멋있잖아. 독 있고. 아, 진해 춤은 있는 거죠? 있는데 연출이 그런 거죠. 아니 근데 지리던데? 발 세게 굴러가지고 땅 다 파이면서 달리는 거? 개지리던데? 그리고 거의 자세히 보면은 시노부 눈에 그 광기 서린 살기가 돋아있는 그 얼굴이 살짝 나와요. 마지막 이게 중간에 도우마 내려가서 도우마가 백스텝 슉 하면서 벽으로 이렇게 피할 때 보면은 공격 바다다다다다다 할 때 이 진짜 그 살기가 돋어있는 그 눈빛이 이렇게 잠깐 이렇게 실루엣이 나오는데 그 연출이 좀 지리더라고요. 아유, 불새님 hi. 아무튼 막 그러는데 아 지렸습니다. 아, 아직 안 보셨구나.
꼭 보십시오. 진짜로 재밌었습니다. 근데 확실히 이 사이드 싸움은 좀 짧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 장면 막 곤충 이렇게 샥 나오고 샥 나오고 이런 거 다 멋있어. 멋있는데 좀 짧은 느낌이 있어. 난 그런 애들도 좀 더 길게 차라리 전투씬을 좀 더 만들어주고 회상씬을 조금만 더 줄였으면 되지 않았나 싶긴 한데 또 회상씬 중요하니까. 내용 서사 이해 중요하니까. 이제 원작을 봤던 사람으로서는 조금 그렇습니다. 아, 이번 토요일 본다고요? 꼭 보십시오. 진짜 재밌습니다. 저는 이제 영화관이 시골에 있는 영화관 특성상 2D로밖에 못 봤는데, 아니, 나는 진짜 3D로 보고 4DX로 봐도 엄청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 2D로 봤는데도 이 무한성에서 떨어지고 이 움직이고 하는 입체감이 상당히 많이 느껴졌거든요. 굉장히 좀 만족스러웠다. 맞아, 너무 짧았어요. 그리고 그것도 개인적으로 좀 짧았어요. 이제 카이가쿠전, 시노부전 나오고 이제 거기서 카나오가 분노 사망 하고 딱 넘어가고 이제 카이가쿠전이 딱 나온. <laughs> 아, 이거 좀 오버했나요? 아무튼 <laughs> 그러잖아요. 스승님이 그렇게 됐으니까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카이가쿠전이 이렇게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카이가쿠전은 진짜 너무 짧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너무 짧았어요. 그냥 몇 번 이렇게 싹 부닥치다가 그냥 슥 하는 느낌이라서 연출이나 전투씬은 진짜 멋있었거든요. 근데 좀 축소시킨 느낌? 압축시킨 느낌 조금? <laughs> 아, 맞아. 그냥 계속 달리다가 마지막에 혈귀 한 마리 잡고 그 뒤로 모습이 안 보여. 뭐 다음 편에 이제 활약을 하겠지. 다음 편이면 이제 활약을 하죠. 활약을 하는데 <laughs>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야. 그렇게 따지면은 겐야만 계속 뛰고 있는 게 아니라 칸로지랑 그치, 이제 저기 주들도 뛰어다니기만 해. 암주도 뛰어다니기만 아니, 암주는, 아, 그래. 암주랑 그래. 걔들은 몇 마리 잡기라도 했지. 와, 코쿠시 보전. 아, 그 진짜 개인적으로 엄청 기대가 되긴 해요. 그죠? 암주는 뭐 킬이 있으니까. 그래, 인정하겠다 이거예요. 야, 근데 아무튼 너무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아, 그게 지리긴 했어. 아카자 그쪽이. 아니? 아카자가 아니지. 갑자기 이름이 갑자기 생각 안 난다. 아무튼 그, 야, 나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냐? <clears throat> 맞아, 하쿠지, 하쿠지. 그래, 하쿠지. 아카, 아니, 하쿠지. 아니, 사람들이 요즘 인터넷 밈으로 그러더라고. 아카자, 아니, 하쿠지. 이러더라고. 왜 그런지 알았어요. 그리고 하쿠지, 이제 와이프 있잖아요. 코유키. 코유키는 이름을 외웠어요. 코유키는 왜 외운 줄 알아요? 코유키가 그거 이제 <coughs> 아카자 술식이랑 연관이 있잖아요. 연관이 있는 거 아시죠? 그거 아시나? 보면은 코유키가 머리핀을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일본어로 유키가 눈이라는 뜻이잖아요. 눈. 그래서 이 눈 결정에 이렇게 세 개가 있는 머리핀을 옆에 항상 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이름 외우기가 쉬웠어. 아무튼. 아, 근데 이쁘더라. 나도 코유키 같은 여자친구 좀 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 죄송합니다. 맞아. 코유키 머리띠, 소류권, 눈 이렇게 연관이 있죠. 그래서 기살 나침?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아, 맞아. 그리고 혹시나 해가지고 우리 동네도 그 귀칼 영화 본 사람들 굿즈 팔잖아. 있나 봤는데 없더라. 나 있으면 살라 했는데 굿즈 안 팔더라고요. 시골 동네라서. 한 번 더 보러 가야 할 것 같기도 하고. 아, 맞네. 그래서 머리에 분홍색 맞네. 맞아. 그 대팔렘들이 떼거지로 사고 막 그런 다음에. 근데 우리 동네는 아예 안 팔더라고요. 아니, 우리 동네는 아예 안 팔던데? 왜냐면, 그 사진 봤나요? 제 디코? 잠시만요. 우리 방 디코가, 아, 내 이 부계정 만들었는데 이 부계정에 내가 초대가 안 돼 있구나. 잠시만요. 맞아, 재판매돼서 그 되팔렘들 나가리겠다고 막 그러긴 하던데. 근데 벌써 나, 에이, 설마 우리 동네 그렇게 큰 동네도 아닌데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그런 사람들 있다고? 에반데? 오늘 제가 잡담방에 이렇게 사진 올렸잖아요. 이렇게 있잖아. 여기가 제가 있는 저희 동네 여거 그거 알아요? 심지어 여기가 읍사무소의 다목적 시설로 지어진 건물이 하나 있어요. 저희 동네가 또 고인돌이 유명하거든? 고인돌 관련 멋있갱이 그거야. 어릴 때 여기 무대가 있었는데 제가 여기서 공연도 했습니다. 어릴 때 막 그 있잖아. 학예회 같은 것도 막 여기서 하고 그랬어요. 아무튼 그런 데인데 거기를 개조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영화관 보면은 여기 1관 있고 아까 제가 그림 그렸다시피 여기 옆에가 이제 2관이 있어요. 조그맣습니다, 여기. 근데 최신 영화 이런 거 다 해. 여기 앉아있는 공간이고 옆에 매점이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봐도 우리 동네에는 그 굿즈 판매하는 모시갱이가 안 보이더라고요. 아예. 설마 벌써 첫날부터 나가리 됐다라고 하기에는 오늘 그 영화 본 사람 10명밖에 없었어요. <laughs> 참고로 저희 동네가 이제 시골 동네 영화관이고 두 관밖에 없는데 한 관당 수용할 수 있는 인원이 77명인가? 70 몇 명밖에 못 앉아요. <laughs> 영화관. 좀 작은 영화관이에요. 확실히. 70명 정도밖에 못 앉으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규모 작고 이러니까 영화 틀어준 게 어디냐 느낌으로 굿즈는 같이 안 파는 것 같습니다. 근데 시설 잘 돼 있죠. 제가 항상 말했던 시골 동네 치고는 개봉한 지 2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근데 주말에는 품절이었다니까? 그러면 그때 설마 다 나갔다고? 주말에 품절일 때마다 그때 다 와가지고 사갔다고? 근데 우리 동네가 학생이 많기는 해요. 오늘도 보니까 10명 중에 한 3명, 4명 학생이고 나머지는 부모님이더라. 나만 혼자 보러 왔어. 대단하지? 나만 혼자 보러 왔다니까? 아, 폭스님이 개봉하고 3일 뒤에 갔는데 거기 간 영화관 품절 나 있다고? 그 정도야? 그거는 대팔렘이 맞다, 진짜로. 아니, 아무리 그래도 구비를 많이 해놨겠죠. 워낙 입소문이 나 있던 애들인데. 그거는 솔직히 대팔렘이다. 에바야. 관 몇 갠데? 우리 관 2개밖에 없다니까? 우리 동네보다 더 관수 적은, 수용수 적은 영화관 있으면 말해봐. 없어. 내가 봤을 때. 11관 아이맥스, 그럼 총 12관이 있다는 거잖아. 아니, 근데 그럼 또 털릴, 아닌가? 털릴만 하지 않나?
근데 영화관 관계자는 잘 몰라가지고 막 많이 쟁여놨으지 않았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영화관 12관이고 주말 뒤지게 오고 평일에도 좀 온다고 치면 우리는 시골 동네니까 평일에 사람들이 보러 안 오는 거지. 아, 그리고 참고로 그거 아십니까? 저희 동네는 영화를 보잖아요. 원래 영화 비용이 5,000원이었습니다. 5,000원. 저희 영화관 비용이 5,000원이었어요. 근데 이게 군에서, 그러니까 저희 군에서 운영을 하거든요. 지역에서 운영을 하거든요. 근데 그 군에서 그 뭐지? 지원금? 이래야 되나? 군 운용자금이 떨어져서 다시 7,000원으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제가 영화를 7,000원에 봤거든요. 근데 요즘 영화관 가격이 얼마지? 요즘 영화관 가격 얼마예요? 14,000원, 15,000원이야? 아, 그래? 그럼 제가 그래도 싸게 봤네요? 진짜로? 비싸다. 비싸네. 요즘 영화관 비싸네? 저희도 11,000원? 나 오늘 4시 40, 제가 오늘 이거를 4시, 제가 4시쯤? 4시 45분에 영화가, 아니 35분에 시작이었거든요? 제가 7,000원 내고 봤는데? 15,000원? 제가 오늘 얼마 썼냐면, 잠깐만요, 메모.
웃어보일 거야. 사선을 드는 저 빛은 날 향해 불을 피우고 제가 되지
제가 오늘 이제 가격, 영화관 가격 7,000원? 7,000원이에요, 저희. 그리고 여기서 군에서 운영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팝콘이랑 콜라 이런 거 안 팔 줄 알았거든요. 근데 판매를 합니다. 근데 팝콘 세트가 있어요, 저희. 팝콘 세트. 요즘 팝콘 얼마 정도 하나요? 가격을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저희는 팝콘 세트가 6,000원이에요. 여기가 팝콘 세트가 팝콘 중짜리랑 음료 한 잔. 이게 6,000원이거든요? 싼 건가요? 비싼 건가요? 영화를 안 본 지 오래돼가지고.
아니, 요즘 잘 안 파나? 요즘은 외부 음식 반영이 되잖아. 비슷하네. 좀 싸네, 근데 우리 동네가. 이렇게 비싸? 진짜? 헐, 비싸구나. 그리고 뭐 나초도 5,000원인가에 팔고 이러거든요. 양이 적지도 않아요. 진짜 딱 그 영화, 옛날 어릴 때 영화관 봤던 그 중간 정도 팝콘에 음료수도 그냥 그 원래 마시는 그런 딱 음료 사이즈에 거기에 주는데 이 가격이면은 나쁘지 않게 먹었네. 또 영화관인데 팝콘 안 먹긴 조금 애매하잖아. 이렇게 해서 13,000원에 풀세트로 영화 봄. 그리고 <laughs> 아 근데
이름으로 지워지나.
나 그럼 영화 싸게 봤네. 사실 통신사 혜택으로 공짜로 볼 수 있는 CGV 이런 데 가면 공짜로 한 달에 하나씩인가 볼 수 있긴 한데 결국 거의 주차비에 뭐에 하면 퉁이라서 아무튼 영화를 좀 싸게 본 것 같다. 좋네요. 그리고 오는 길에 제가 오늘 밥 먹고 킨다 했잖아요, 방송. 그래서 오는 길에 이제 집에서 배달시켜 먹고 이러면 쓰레기 나고 귀찮잖아. 그래가지고 밖에서 먹고 왔어요. 제가 밖에서 먹고 집에서 잠깐 한 30분 정도 쉬다가 지금 바로 방송 킨 거거든요? 내장탕 먹었어. 혼자서. 내장탕 먹어. 플러스 콜라. 해가지고 14,000원인가 했거든요? 내장탕 비싸더라고. 내장탕이 12,000원인가 해. 콜라 2,000원. 근데 양이 적진 않아요. 이게 프랜차이즈긴 한데 우리 동네에서 만들어진 프랜차이즈점이에요. 전남권에만 있는. 되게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먹고 와서 오늘 지출 총 27,000원으로 잘 놀다 옴. <laughs> 개이득 아닌가요? 17,000원 정도로, 아, 27,000원 정도로 하루 종일 놀았으면 괜찮게 놀았다 생각하는데요. 밥도 다 해결했고. 물론 오늘 먹은 게 이것밖에 없습니다. 오늘 먹은 게 이것밖에 없어요. 근데 하루에 한 끼 먹어도 저는 활동에 전혀 무리 없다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튼 그랬다. 근데 귀칼 재밌더라. 여러분들 혹시라도 뭐 한 번 더 봐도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확실히 우리 동네가 5,000원이었으면 더 쌌을 거야. 그 지원금만 그 뭐냐 군 그것만 안 떨어졌어도 5,000원에 영화 볼 수 있는 건데 그거 살짝 아쉽다. 근데 또 확실히 작은 영화관이어도 이게 좀 저희 동네가 작은 동네에 오히려 혜택이라 해야 되나? 저렴하게 영화 볼 수 있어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최신 영화 개봉하면 그냥 우리 동네에서 보자. 심지어 걸어서 20분밖에 안 걸리는데 뭐 충분히 볼만하지 않나? 그 정도면? 문화생활 즐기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 동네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 아무튼 그렇고요. 뭔가 근데 귀칼 리뷰라고 하기에는 내가 하다가 말하다 자꾸 멈추는 게 뭔가 스포 같아. 아직 물론 내가 거의 끝물이긴 하지만 또 아직 안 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 아까도 저기 불새님 오셨는데 이제 안 보았다, 아직 안 봤다, 이번 주말에 본다, 막 이런 분들이 있으니까 너무 또 내용을 너무 말하면은 스포 같아가지고 아무튼 재밌게 잘 봤다라고 정도만 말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보니까 또 이게 스포 당하고 보면 재미없잖아. 아무튼 영화 잘 보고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오늘 상당히 오늘 기분 자체는 좀 좋은 편이긴 해요.
유난히 추운 밤 갑자기 오던 비에.